안녕하십니까, 드립니다. 제가 바로 전 시간에는 벌브 세팅이 안되는 원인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그 와중에 제가 벌브 촬영 시 각종 릴리즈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린다고 했죠. 바로 이어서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세팅은 벌브 모드예요. 제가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은 지금 SMDV 어디 장구출가 많이 쓰고 있대요. 보니까 타이머 리모트 컨트롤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모로 되어 있는 거 있죠. 글자 큼직큼직해서 좋죠. 우리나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가 이제 중국 거예요. 픽셀 프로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선, 무선 릴리즈가 다 가능합니다. 이것은 무선 릴리즈로 사용했을 때 빛을 발하죠. 또 하나가 JJC S 컨트롤라고 되어 있네요. 그냥 케이블 꽂고 얘는 셔터 버튼, 그냥 단순 셔터 버튼 하나하고 mirror lockup 버튼 하나 추가됐죠. 이렇게요. 눌러서 이렇게 올리는 거. 이렇게 세 개 가지고 지금 못하는데 이거 뭐 세 개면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외부 릴리즈 다 소화한다고 봐야 될 거예요. 종류별로요. 먼저 SMDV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거 참 특이하죠. 보통 셔터 버튼만 사용하면요, 전원이 필요 없어요. 전원 없이도 되거든요. 카메라에서 나오는 전원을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약한 전원을 가지고 들어와서 우리가 여기에 셔터 버튼을 누르면은 펄스를 가해서 셔터가 열리고 닫히게 할 수 있거든요. 이것은 유선입니다. 무선 아니에요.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유선인데 이것은 꼭 전원을 켜야 됩니다. 특이하죠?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아요. 자, 여기 보십시오. 셔터를 한번 누르면은 지금 현재 선막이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꼭 누르고 있어요. 제가요. 놓으면은 후막이 닫힙니다. 여러분이 벌브 촬영을 할 때 이건 많이 사용하죠. 저도 많이 사용해요. 뭐 이거 단순한 거예요. 단지 이것은 꼭 전원을 켜야 된다. 다른 전원을 넣고 하는 다른 릴리즈하고는 약간 다른 점이 있어요. 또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은 2-in-1 ISR이라는 거 알죠? 이것도 국산이에요. 얘는 전원을 꺼도요. 셔터 버튼을 누르면은 셔터가 열리고 단순 릴리즈처럼요. 놓으면은 셔터가 닫힙니다. 그런데 SMDV 이것은 전원을 꼭 켜고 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아주 원초적인 겁니다. 그냥 셔터 버튼 하나하고 뭡니까? mirror lockup 눌러서 할 수 있는 기능, 그거 외에는 없어요. 제가 한번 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릴리즈 버튼입니다. 릴리즈 버튼을 누르고 있습니다. 선막이 열렸습니다. 촬영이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자, 어느 시간에 내가 릴리즈 버튼을 놓습니다. 그러면 후막이 내려오고 촬영 끝나죠. 이렇게. 다시 한번 할까요? 자, 눌렀습니다. 자, 놨습니다. 유선 SMDV하고 똑같습니다. 둘이. 그런데 얘는 전원 버튼이 없습니다. 이 전원은 바로 카메라에서 흘러나오는 약한 전원이죠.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펄스를 준 겁니다. 펄스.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누르고 있으면 펄스가 계속 진행되고 있다. 지금 계속 누르고 있다 하는 신호가 가는 거예요. 그리고 놓으면은 셔터가 닫힙니다. 이렇게요. 여러분들 불꽃 촬영할 때 이렇게 하죠. 자, 불꽃이 쭉 B가 올라가요. 쫙 누르죠. 이렇게 뻥 터져요. 넓게 터졌습니다. 불꽃이요. 예쁘게. 그때 셔터 놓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10,000원짜리인가? <laughs> 이거 간단한 거죠. 알리 가면 더 싼 것 같아요. 하나 사시면 돼요. 불꽃 촬영이라든지 이런 단순 촬영할 때 가장 좋죠. 이게요. 세 번째입니다. 무선 릴리즈입니다. 픽셀 프로라고 되어 있는 이 중국제입니다. 많이 쓰죠 이것도요. SMDV만 쓰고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글자가 좀 작아서 가지 상단에서 뭐 우리가 세팅 부분은 작은 게 아닌데 위에 보면은 그 메뉴 부분 있잖아요. 그게 글씨가 좀 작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 롱이라는 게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갑니다. SMDV long이 뭡니까? 벌브 시간에 해당하거든요. 그 다음에 interval, INTVL, 그렇죠? 여긴 촬영 간격이란 말입니다. SMDV에서. 그 다음에 NI, 넘버지요. SMDV는 커트수 설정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주 순수하네요. <laughs> SMDV가요. 그 다음에 여기 repeat, 반복하는 거죠. 몇 번 반복할래? 뭐 한 번, 에이, 한 번만 하면 됩니다. 두 번도 필요 없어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나머지는 뭐 채널 맞추는 거죠. 이거 무선이에요. 무선이기 때문에 뭐 채널 몇 번을 맞추냐겠죠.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유선으로 한번 써볼게요. 끼겠습니다. 상단에 꼽는 데가 있죠. 3.5파이입니까? 3.5파이 같아요. 3.5파이 단자가 있습니다. 꽂고 그냥 하면 되는데 얘는 설정하실 때 원형 조이스틱 버튼이 있죠. 좌우 상하가 있습니다. 좌측이나 우측으로 이렇게 옮기다 보면은 여러분이 뭐 나오냐면은 벌브가 나와요. 영어로 나옵니다. 벌브가 지금 벌브 세팅했으니까 같습니다. 연사 다음에 벌브가 있어요. BULB가 있습니다. 이 BULB, 이 벌브를 꼭 놓으시고 그 다음에 가서 릴리즈 버튼 있죠. 동그란 버튼을 한번 툭 칩니다. 한 번 누르면은 셔터가 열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셔터가 닫힙니다. 꾹 누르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한 번 누르면 셔터 열리고 한 번 누르면 셔터가 닫힙니다. 이번에는 얘를 무선으로 연결하겠습니다. 수신기하고 여기 자, 카메라하고 수신기를 이렇게 무선으로 연결했습니다. 이제 무선이에요. 똑같습니다. 얘도요. 꼭 벌브로 넣으셔야 돼요. 여기를요. 쭉 가면은 첫 번째 단일샷 연사 벌브가 있어요. 여기서 단일샷, 연사, 벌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셀프 타이머, 그 다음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채널 설정하는 게 있고 벌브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가 똑같아요. 자, 여기 버튼을 한번 누릅니다. 릴리즈 버튼이죠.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면은 촬영 끝입니다. 자, 릴리즈 버튼 한번 누르고 끝날 때 한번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런 방식입니다. 이게요. 얘 주의사항은 모드를 꼭 벌브 모드로 놔야 됩니다. 지금 카메라가 벌브잖아요. 그러면 여기 릴리즈도 똑같이 벌브로 넣으셔야 돼요. 유선이든 무선이든 똑같습니다. 이것은요. 그래 한 번 누르면은 셔터 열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셔터 닫히고 눌렀습니다. 선막이 열렸습니다. 다시 눌렀습니다. 후막이 닫혔습니다. 내려왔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런 방식이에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릴리즈들 이상은 없는 줄 알고 있습니다. 또 뭐 약간 차이는 있겠지만 그게 그거예요. 여러분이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릴리즈를 중심으로 했습니다. 릴리즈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제가 뭐 빼먹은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러지만 대부분 설명했습니다. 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아래 카페 주소 나갑니다. 오셔가지고 질문하면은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가 좋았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자, 수고했습니다.